해봐봐, 다시 해봐봐.
언니 발 닦자. 발 닦자. 어?
뭐야? 해봐, 계속 해봐. 어머?
어?
아, 언니가 배신 때렸다. 병원 갔다 하기 때문에 병원 갔다 와서 배신 때린 거야. 저번에도 내한테 그랬다, 애가 병원 될 것 같다고. 저번에 길에서 그랬잖아. 내가 안아보자 하니까 내한테 칵칵 이랬잖아. 얼른 가자. 그래야 되는데.
아니, 이게 왜 아프고 그래? 해봐, 빨리 해봐.
가자. 가자.
포도?
언니 안 왔어? 언니 안 왔어? 언니 안 와?
포도 언니한테 와. 그리고 언니한테 와.
언니 안 와?
언니한테.
뭐야? 아니, 얘 왜 이러는데?
<laughs> 진짜, 진짜 웃기다. 포도, 진짜 왜 그래?
왜 나한테 안 와?
왜 작은 언니가 싫어?
일단 건너보자. 아니, 왜 이래?
가자, 이제. 집에 가자.
이래.
<laughs>
너무 충격 먹어가지고 진짜 마상 입을 뻔했다. 너 언니 마상. 너 언니 마상. <laughs> 언니 마상. <laughs> 계속 가. 아무튼 알 수는 없지만 자기 마음에 뭔가 그게 있나 보다.
포도, 아프다!
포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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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도 이리 와.
아프다! 이거 아빠네.
포도 이리 와.
포도, 나 아빠 탁 한번 쳐봐.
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<laughs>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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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에이.
어.
어구.
만지지 말란다. 만지지 말라고. 어? 만지지 말라고.
응, 포도, 포도, 포도. 아, 웃겨. 포도. 야.
또 주나 안 주나 손 본다.
엄마 쳐다보고 있다.
아빠 몇 알 더 줄까? 더 줄까?
한다.
<laughs>
이거 좀 끄가야 된다, 임마. 됐어. 자, 이제 딱.
먹는 소리 봐라. 이제 끝. <laughs>
없다 하는데 그렇게 매정하게 돌아서 아빠 없다 한다고 그렇게 싹 돌아왔지.
미련. <laughs>